자, 오늘은 경남 통영시 명정동 시내권이죠. 명정동에 있는 일반 주택, 슬라브 1층 단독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위치가 되겠는데요. 자, 여기가 명정동입니다. 명정동. 명정동은 주변에 충렬사 있고요. 충렬초등학교 있고 그렇습니다. 좀 걸어 내려가면 저기 서호시장이 있고요. 그 서호시장까지는 걸어서 한 10분이 안 걸립니다. 참고하시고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위치. 자, 이 위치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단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차가 버스 편이 이쪽에 산복도로 쪽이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걸어 내려가야 된다는 점, 한 7분 정도 걸어 내려가서 서호시장 쪽에서 버스를 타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집 앞까지 차가 진입이 안 된다는 또 단점이 있긴 합니다. 미리 단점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위치인 점 참고해 주시고, 자, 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이 위치가 되겠는데요. 자, 차량 진입은 여기까지가 되고요. 약 한 40여 미터 정도 조금 골목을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 위치입니다. 학교는 직선거리로 한 300m 정도 충렬초등학교 있고요. 자, 내려다보는 조망, 동향의 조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서피랑도 조망이 되고요. 자, 이 위치인 점 참고해 주시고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자, 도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까지는 차량 진입이 되고요. 여기서 조금 이렇게 골목길을 따라 걸어 올라야 됩니다. 자, 이 주택이 되겠고, 주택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남향. 동남향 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 공부상 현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공부상 현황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진입로는 뭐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내려다보는 주택의 현황이라 보시면 되고, 토지는 뭐 정사각형에 가깝죠. 보시는 것처럼. 주소는 통영시 명정동 445-4번지고요. 대지는 41평, 건축 면적은 20평이 되겠습니다. 보록조고요. 그 다음에 슬라브 지붕입니다. 사용 승인은 1978년 12월입니다. 부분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뭐 현황이 조금 뭐 단점들이 있긴 하지만 매매 가격이 6,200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조절 여지도 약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해서 시내권에 있는 일반 주택에 대한 저렴한 가격의 메리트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한번 드려보는 겁니다. 자, 현장 모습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는 이곳에 하셔야겠고요. 그 다음 요 골목을 따라 좀 이렇게 올라가셔야 됩니다. 한 50m 정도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50m 정도? 이게 차량 진입은 안 되고요. 걸어서 올라가셔야 됩니다. 50m? 약 한 그 정도 돼 보이네요. 저기 앞쪽에, 저 앞쪽이 집이기 때문에 요 골목을 좀 따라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게 단점이긴 하네요. 자, 이곳 주택입니다. 이곳이고요. 주소 한번 보실게요. 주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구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마당이 적절한 공간이 있고요. 슬라브 주택, 이렇게 부분 수리가 되어 있는 집입니다. 자, 옥상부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여기는 창고입니다. 창고. 보일러실하고 창고고요. 자, 옥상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의 모습이고요. 뒤쪽에 나지막한 산자락이 있고요. 이쪽에 산자락 모습. 그리고 이제 여기가 주택이 바라보는 정면 모습이고, 약간 왼쪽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면 이렇게 내려다보는 조망이 보입니다. 저기 앞쪽에 서피랑 보이시죠? 자, 서피랑이 보입니다. 자, 여기가 정면이고 남쪽으로 앉은 것 같은데 이쪽이 동쪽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이 서쪽인 것 같습니다. 자, 옥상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가 정면, 주택 기준으로 정면, 약간 왼쪽 시선입니다. 이렇게 내려다보는 조망입니다. 자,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마당 모습이고요. 마당이 조금 하나 있네요. 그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창고입니다. 창고. 보일러가 있고요. 옆에는 이제 창고로 쓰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그만 거실이 있고요. 거실. 자, 거실이 있고, 화장 입구 왼쪽으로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자, 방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적당한 사이즈의 방이 있고요. 또 그 안쪽으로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봤던 그 방하고 이렇게 연결되도록 되어 있네요. 샤시로 돼가지고. 자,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좀 어두워서 좀 초점이 좀 안 잡히네요. 자, 그리고 요 뒤쪽으로는 다용도 공간이죠. 네, 다용도 공간이 저게 이제 앞마당으로 나가는 문이고요. 자, 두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이게 아까 첫 번째 방이고요. 다시 거실로 나오게 되면 가운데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구 기준 오른쪽에는 주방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 공간. 다락도 있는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뒤쪽으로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좀 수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뭐 부분 수리는 되어 있고요. 네, 싱크대도 뭐 쓰시려면 쓰시는데 갈아야 되실 분들은 또 가셔야 되실 수도 있겠네요. 기준에 따라서. 그러니까 방은 3개, 아주 작은 거실, 주방 따로 있고요. 화장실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수리는 아니더라도 화장실 수리 그리고 주방 정비 정도는 필요해 보입니다. 그 외에 몰딩이나 도배장판 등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주택의 평수나 그 다음에 대지 면적 등은 제가 공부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6,200이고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명정동에 있는 주택 소개드렸습니다.